네, 하나엘교회 성도님들 어제 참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금요일이네요. 어, 이번 주말도 믿음 안에서 승리합시다. 자, 오늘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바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예, 중에서 오늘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 미국에서 머시멜로라는 달콤한 과자를 통해 시험을 해보았는데 그 머시멜로 과자를 선생님의 요청에 의해서 십오 분 동안 잘 먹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아이들이요, 나중에 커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 또 직장이나 사회에서 성공했던 그 확률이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 인내하고 오래 참을 수 있는 사람들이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에서 오래 참는다, 참으라는 말은 마크로디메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농부가 추수 때를 기다리는 것과 같이 조급해하지 않고 화를 내지 않으면서 정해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오래 참음은, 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래 참는 분이세요. 그래서 시편 백삼 편에 보면 팔 절에 보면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화가 나는 부분도 오래 참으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떻게 이 오래 참음에 대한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열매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열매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다릴 때 우리는 오래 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열매를 믿음으로 기다리지 못하니까 오래 참지 못하고 실수하고 실패하죠. 여러분, 구약의 사울왕 한번 보십시오. 이 전쟁에 나가서 제사를 지내고 나가려고 하는데 사무엘이 오지 않습니다. 이 막 성급한 나머지 참지 못하고 자기가 막 제사를 집, 어, 집례하려고 하다가 하나님 앞에 혼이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버튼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오래 참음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억울한 상황, 곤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확고히 신뢰하고 기다리는 삶의 태도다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렇죠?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삶의 태도다. 이렇게 할 때 바로 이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판매협회 기관에서 세일즈맨들의 세일즈 기법과 그들의 세일즈 결과들을 연구조사하여 그 내용을 비즈니스 워크라고 하는 경제 전문 잡지에 발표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세일즈맨들이 사십팔 퍼센트가 그 물건을 팔기 위해서 소비자들에게 전화를 한 번 했고, 이십오 퍼센트가 전화를 두 번 했고, 십오 퍼센트가 전화를 세 번 했다고 합니다. 그 소비자에게. 그런데 나머지 십이 퍼센트가 세 번이 아니라 계속 소비자에게 전화를 했다는 것이죠. 한두 번 하지 않고 여러 번 계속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계속 전화하는 십이 퍼센트의 세일즈맨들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나머지 팔십팔 퍼센트는 기대하지 않으니까 아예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해버리는데, 야, 기대를 하고 계속해서 전화를 한, 어, 이 세일즈맨들이 그 모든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결과를 맺었다는 것을 보면서 그 어떤 일에 대한 그, 어, 열매에 대한 기대라는 것은 참 중요하다. 우리가 하나님이 내 인생에 좋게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라는 그 믿음은요, 우리가 오래 참을 수 있는 저는 그런 바로 힘이지 않느냐, 원동력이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어, 하나님이 이제 아, 코로나 끝나고 나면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실 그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이 이런 또 채워주시면 은혜가 있을 것이라 그 믿음이 있을 때 더 쉽게, 어, 오늘 이 하루를 참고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성도님들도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믿음, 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오래 참음으로, 어, 하나님 앞에 귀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중보기도팀 금다경 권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선교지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구촌 구석구석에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이 밟는 모든 땅에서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복음의 씨앗이 심겨진 모든 곳에서 푸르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의 사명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물질과 사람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주님의 능력 베푸시옵소서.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욱 부어주셔서 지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끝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며 은혜 베푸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